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뵈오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마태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사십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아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새로운 한 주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궁금해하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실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방금 찬양했던 것처럼 천사들과 함께 공중에서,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동에서 번쩍이면 서에서 보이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재림의 날을 우리 모두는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우리가 말씀으로만 보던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되는 그날, 자격 없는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신 그 예수님, 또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저에게 하실 그 첫마디, 첫마디는 또 무엇일지 또 궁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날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아니면 더디 오기를 바라고 계신가요? 제가 몇몇 청년들과 교제하다 보면 청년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자기가 결혼하고 난 다음에 오셨으면 좋겠다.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고, 또한 만약 마음속으로 더디 오기를 바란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셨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그날을 궁금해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에서부터 메시아의 예수님께서 오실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그 분명한 세상의 모든 악과 악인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구약에서부터 이미 끊임없이 예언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함께했던 사람들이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장차 성전이 파괴될 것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당할 시대적이고 지역적인 심판과 함께 언젠간 반드시 임할 전 세계적인 종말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그날을 우리에게 몇 년도 몇 월 며칠이다, 몇 시다 알려주시면 참 좋을 텐데, 예수께서는 그 날과 시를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날을 기다리는 신자의 바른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첫 번째, 그날을, 그날을 기다리는 신자의 마음 자세에 대해서 이십사 장 삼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라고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아들도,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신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한 관계가 아니라 뭔가 하나님보다, 하나님 아버지보다 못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은밀하고 비밀한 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모르는 것이 없고 동등 본체시고 모든 것을 교통하시는 분인데도 모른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정말 은밀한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누구도 알지 못하는 때에 일어날 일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그날이 우리가 뭔가 특별한 날, 우리 믿는 자에게는 뭐 부활절, 주일날, 아니면 새벽기도 시간이나 우리가 생각하는 뭐 특별 부흥의 시간에 특별한 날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가운데 너무나 평범한 그날에, 평범한 그때에 그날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얼마나 우리 생각 밖에 일어났는지 예수님께서는 그 예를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을 예로 듭니다.
노아와 그 가족이 방주에 들어가, 들어갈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결혼하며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좀 더 상상력을 가지고 그때를 생각해 보면은 갑자기 짠 하니까 이렇게 세상이 물에 잠긴 게 아니잖아요. 처음에 비가 내리고 점점점 찼잖아요. 그 노아의 가족들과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에 이미 들어갔고 문이 닫혔는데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와 진짜구나 하면서 막 문을 두드렸을까요? 지금이라도 나를 넣어줘. 저는 그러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비가 내려도 어, 비가 오나 보다. 근데 비가 심하게 와서 옆에 철순의 집이 잠겼습니다. 근데도 아, 철순의 집이 잠겼구나. 비가 계속 와서 옆도 아랫동네가 다 잠겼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깨닫지 못하고 아 저기 그랬구나. 우리 집은 괜찮겠지. 어, 비가 많이 오네. 산으로 가자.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 물이 코에 찰 때까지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라고 깨닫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처럼 심판이 임해서 정말로 자기의 생명을 뺏어가는 순간까지도 <clears throat> 노아 시대 때는, 노아 그 홍수 심판 때는 사람들이 그날 그 지역적인 심판을, 전 세계적인 심판을 받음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날이 정말로 얼마나 뜻밖의 일어나고 우리가 그거, 그 심판을 당하는 그 중간에도 우리가 알지 못할 정도로 우리의 일상 가운데 그 심판이 임함을, 예수님의 재림이 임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다른 표현으로는 이렇게 표현하시는데요. 밭에서 밭일을 하다가 한 사람은 데려감을 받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는다. 또 누군가는 맷돌질을 하다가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림을 받는다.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사람들이 특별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까? 오늘 성경에 예수님께서 한 사람은 예배를 드리다가 데려감을 받고 한 사람은 뭐 술집에 있다가 버림을 받는다 얘기하지 않고 그냥 평소에 하던 밭일을 하다가 누군가는 구원을 받고 평소에 하는 얼마나 맷돌 갈아보지 않았겠지만 힘들고 지루합니까? 빙글빙글. 근데 평범한 일상을, 반복적인 일상을 하다가 누군가는 버림을 받고 누군가는 구원을 받는다고 얘기합니다. 구원받을 백성이라고 교회에 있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을 백성이라고 산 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영원한 지옥에 벌받을 사람이라고 나쁜 곳에서 나쁜 짓을 하다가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자리에서 전날과 같이 일상을 살아가다가 그날을 맞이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잘 다녀와 하는데 갑자기 오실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휴지를 뜯고 있는데 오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운전하다가 열이 받아가지고 창문을 열고 옆 사람한테 이렇게 평소에 안 하던 그날따라 흥분해가지고 이렇게 욕을 하는 순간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그날과 그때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하십니다. 그날을 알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 우리 함께 이십사 장 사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날과 그때는 여전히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다고 얘기하십니다. 무엇입니까? 깨어 있으라 입니다. 그날과 그때가 언제일지는 알 수 없지만 언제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는 신자의, 신자가 해야 될 준비와 마음의 태도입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은 바로 무엇이냐면 깨어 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 라는데요. 깨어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이제 막연하잖아요. 잠에서 깨어 있는 건지 정신 차리고 있는 것인지 막연한데, 또 준비하고 있다는 것도 막연하잖아요. 뭘 준비하라는 것이지? 늘 떠날 준비를 하라는 것인가? 근데 다른 사복음서에서 저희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내용을 이제 똑같이 표현하는데 다른, 다른 표현으로 나타나 있는 것이 있어서 우리가 함께 두 곳을 읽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또 누가복음입니다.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깨어 있다라는 이 표현이 마가복음에도 동일하게 표현되는데요. 그 마가복음에 항상 깨어 있으라라는 그 표현의 각주를 보면은 기도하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번역에는 깨어 있으라가 항상 깨어 있다가 무엇으로 이야기 된다고요? 항상 기도하라. 그리고 방금 읽었던 누가복음에 뭐라고 얘기하죠? 주의하라 얘기하면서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기도와 깨어 있으라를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날과 그때는 알 수 없지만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 그날 당황하지 않, 않도록, 그날 심판이 임하기까지 이게 뭐지 하지 않도록 너희가 알 수는 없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깨어 있는 것, 기도하고 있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다른 본문에서도 준비하다 깨어 있다는 것이 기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와 준비는 늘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했던 함께 불렀던 하나님의 나팔소리 삼 절의 그 가사가 어떤 것이죠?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우리가 늘 깨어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며 소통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우리에겐 그날 갑자기 어, 오실 줄 몰랐는데 어, 갑자기 오시면 어떡합니까? 하는 날이 아니라 그토록 기다리던 날이 될 것이고, 두렵고 피하고 싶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생 많았다. 이 땅에서 신앙, 믿음 지키기 쉽지 않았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포기하느라고 희생하느라고 그 순간의 유익을 이렇게 내려놓느라고 고생 많았지. 애썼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말하, 그 음성을 들을 날이기에 우리에게는 그날이 두렵거나 슬프거나 피하고 싶은 날이 아니라 매일매일 기도할 때마다 가장 기대되고 기도할 때마다 가장 소망하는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세상의 뉴스나 세상의 뉴스, 세상의 소식들을 들으면 어떻죠? 제가 어저께 소년부 아이들한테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 어때요? 좋아요? 무서워요? 하니까 아이들이 모두 무서워요 하더라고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하지 말아야 돼요? 하니까 아이들 모두 조심해야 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도 무서운 세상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자신들이 살아가기에 아직 세상의 전부를 보지 못했는데도 세상이 무섭고 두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토록 우리 아이들과 우리 모두를 두렵고 떨게 하는 그 세상의 죄와 악이 멈춰지는 날이 바로 주님 다시 오신 날입니다. 더 이상 죄 때문에 악 때문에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고, 더 이상 억울한 사람도 없고, 더 이상 내일에 먹고 사는 것에 염려하며 염려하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그 모든 눈물과 슬픔과 두려움이 그쳐지는 날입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모든 것들이 멈춰지는 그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월 지나갈수록 이 땅을 향한 우리의 소망은 사그라지고 기대도 사그라지고 오히려 세상은 점점 죄와 악이 만연해지는, 만연해지는 이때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소망하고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고 또 기대하는 날은 언제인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여러 날들, 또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어떤 삶의 성취들도 기도하며 소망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엇보다 기대하고 기도해야 할 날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날입니다. 오늘도 이 재림의 신앙을 부여잡고 기도로 깨어 준비하며 일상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세 가지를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할 때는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는 긴장감 그리고 겸손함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과 그때를 기도로 늘 깨어 준비하며 소망과 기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교회가 함께하는 기도는 주일 찬양팀을 위한 기도입니다. 주일 예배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이 길을 가기 원합니다. 이 길의 끝에서 만날 그 주님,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볼 날을 우리가 고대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날을 알지 못하기에 오늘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깨어 기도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날을 알지 못한다. 그날을 알지 못한다. 그날을 알지 못하기에 더 깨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억울함과 눈물과 염려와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많지만 우리의 모든 눈물 닦아주시며 수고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해 주시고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를 재림의 신앙으로, 종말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